영탁이 딱이야 내 사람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계속 어, 좋은 에너지 전해드릴 수 있는 가수로 잘 걸어가겠습니다.
올해 가수상입니다. 수상자는 금잔디 씨입니다.
영탁!
축하합니다. 네, 영탁 씨, 금잔디 씨 함께 이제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제이십팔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시상식 올해 가수상 남자 부분 영탁 씨입니다. 영탁 씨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에, 미스터트롯에 출연해서 이 위를 차지해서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요, 금잔디 씨, 뭐 계속 히트곡의 행진이지요.
네, 일편단심 오라버니, 많은 오라버니들의 가슴에 불을 태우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석현 이사장께서 시상에 수고를 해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영탁 씨도 오랜만에 보고, 금잔디 씨도 보고, 어서 오십시오. 네, 이리 오세요. 예. 저분들이 이제 두 사람을 보려고 오박 육일 동안 앉아있고, 신사가 주는 건 받아야죠. 예. <laughs> 우리 예, 금잔디 씨부터 인사 들어볼게요.
어. 와, 영탁 분들 멋있다. 어, 감사합니다. 정말 어, 올해를 빛낸 가수상이라서 유일브이티 여자 가수 대표로 제가 이렇게 상을 받게 된 것 같은데 더욱더 어, 좀 값진 상인 것 같아요. 힘들었던 이천이십이 년 이제 코로나십구가 마지막 종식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좀 더 많은 공연장에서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곧 올 거라서 오늘의 이 상을 더 힘입어 여러분들과 좋은 에너지 많이 드리면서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는 금잔디 되겠습니다. 오늘 수상해주셔서 너무 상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럴 때는 좀 오라버니 어깨에 좀 기대고 그래 봐야지. 그 노래 괜히 불렀잖아. 아이고, 넘어질 것 같아. 금잔디 씨, 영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트로트를 시작하면서 어, 정말 좋은 무대로 어, 초대해 주셨던 어, 실버 아이티비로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오게 돼서 제작진분들께 어, 감사드리는 마음이고 어, 존경하는 선배님들 그리고 또 동료 가수분들, 후배 가수분들 덕분에 어, 이렇게 또 좋은 상도 타고 잘 걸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 우리 어, 영탁이 딱이야 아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계속 어, 좋은 에너지 전해드릴 수 있는 가수로 잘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늘 웃는 일만 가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영탁 씨 팬클럽 산타크로스에서 여-, 원로 연예 예술인들 분들을 위해서 마스크 오천 장을 기부해 주셨고요.
네.
네, 기타식은 조만간 본부 사무실에서 원로 예술인들을 모시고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음이 따뜻하신 팬분들을 함께 하셔서 영탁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두 분이 있는 한 우리 대한민국은 늘 즐거울 겁니다. 다시 한번 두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보통 팬분들과